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요즘 같은 시국에 눈이 번쩍 떠이는 빅뉴스, 좋은 뉴스 찾기는 거의 이제 불가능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희망 회로를 돌려야 되는 게 우파 유튜버들의 숙명이죠. 비관적인 뉴스, 뉴스가라기보다는 비관적인 이야기는 아예 안 보려고 하죠. 어, 이 시청하시는 분들 자체가 좌우지간 희망 있는 이야기만 보려고 하기 때문에 희망 회로가 계속 돌아가는 겁니다. 예, 그건 어, 유튜브 생태계 자체가 그렇습니다. 편파 방송이거든요. 좌파는 좌파 평사, 편파 방송하는 거고 우파는 우파 편파 방송하는 겁니다. 여기서 객관적 이야기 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어, 이건 뭐 물이 없는 데서 물내 놔라고 하는 것하고 똑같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에, 아주 극히 예외적으로 중립적인 그런 어떤 평론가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오래 못 갑니다. 금방 어, 입장을 바꾸고요. 어느 한쪽을 선택하게 되죠. 그래서 일반적인 적으로 우리가 이제 레거시 미디어라고 부르는 그 저 제도권 언론이 있잖아요. 그것하고 유튜브하고는 다릅니다. 심지어 조중동 같은 이런 제도권 언론도 전부 유튜브를 하잖아요. 더 큰 유튜브죠, 사실은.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런 유튜브 통해서요 가장 많이 돈을 버는 데가 엠비씨라고 합니다. 압도적으로 일 위라 그러네요, 엠비씨가. 그러니까 우리 우파 유튜브 유튜브 그래도 어, 이 전체 다 합쳐도 그 엠비씨 유튜브 하나만큼 안 돼요, 안 돼요. 수익 자체가. 엠비씨는 그야말로 거대한 공룡입니다. 유튜브 안에서도 그런 식이라니까. 에, 그래서 이 유튜브를 할 때 보면요, 그 제도권 언론들도 어, 자신들이 그 레거시 미디어에서 방송이나 그 보도할 때하고 달라요. 유튜브에서는 막 지릅니다. 좀 광, 강조하고 과장도 좀 하고 그래요. 하물며 우리 같은 유튜브는 엄청나게 과장해야 되는 거지 사실은. 그렇지만 여기도 정도의 차이가 다 있는 거죠. 어, 뭐 극단적으로 썸네일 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조금 이렇게 뭐 좀 덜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이죠. 자, 오늘 이야기하는 내용들은 뭐 이런 것들인데요. 계엄 분노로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 재판 계속 여론. 이게 정말 어, 놀라운 통계입니다. 이게 어, 출구조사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거든요. 이재명 재판 계속해야 된다. 육십사 퍼센트. 그런데 그 출구조사에서 이재명이가 오십일 점 몇 프로 나왔잖아요. 그것하고 이거는 다르잖아요. 여기에 놀라운 어떤 마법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중단하라는 이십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무려 두 배 이상 강력한 국민적 요구가 있거든. 그리고 이재명 재판은 중단되면 안 됩니다. 여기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민심이 에, 법 위에 있는 나라 아닙니까? 떼법이라고 뭐 이야기할 정도로 민심 민심 그러는 게 저쪽 좌진영 저 민주당 아닙니까? 국민 앞에 무릎 꿇으라라고 떠들어대는 게 민주당이죠. 어, 그런데 그 민심이, 그 국민의 여론이 그것도 무려 출구조사에서, 출구조사라고 하는 것은요, 표본이 일반적인 천명 단위가 아니고 몇만 명입니다. 엄청나게 많다고요.
그리고 정확도가 굉장히 높죠. 그리고 출구조사하고 나중에 개표 결과를 보게 되면 거의 비슷하잖아요. 어, 틀려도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 정도인데 여기서 육십사 퍼센트가 이재명 재판 계속해야 된다. 이것은, 어, 이건 조작을 못했습니까? 음? 무섭습니다. 이걸 보면 이재명이가 진짜로 사십구 점 몇 퍼센트 얻었을까라고 이제 의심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굉장한 이야기입니다. 이거. 이거죠, 이거. 이재명 대통령 당선 후에도 이미 진행 중인 재판을 계속해야 하는가? 음? 전체 응답자의 육십사 퍼센트가 계속해야 된다. 법 앞에는 만인이 평등하다. 어, 공평하다. 대통령이라고 예외가 아니다. 중단해야 한다. 요게 이제 진짜 개딸들이겠네요. 민주당 골수 지지자들. 이걸 봐서는요, 육 대 삼 정도로, 육 대 삼 정도로 이준석이를 빼고요. 어, 육 대 삼 정도로 김문수가 이겼어야 되는 거지. 이것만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자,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서도요, 무려 절반 정도가 재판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민주당 안에도요, 이재명만 지지하는 사람들, 개딸들이 있지만, 개딸이 아닌 수박들도 많고, 수박, 개딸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중립적 민주당 지지자도 있거든요. 그들 입장에서는 재판을 계속해야 된다라는 거지. 이재명 똥줄 타겠어요. 이런 여론 때문에. 그래서요, 유시민도 방송에서 그런 말 했, 했었어요. 에, 이 선거 결과를 보고 어, 순탄치가 않겠다. 어? 자기는 원래 오십오 퍼센트 정도 득표하면서 압승할 것으로 봤다라고 하죠. 유시민은. 근데 생각외로 득표를 많이 못한 거야. 어, 그리고 김문수가 또 많이 올라왔고, 그리고 이준석이 표까지 더하게 되면 오 대 오가 나왔거든. 어, 민주당이 국회까지 장악하고 있지만, 어, 이재명 대통령이 쉽지 않겠다. 이렇게 유시민이가 예, 예상을 했는데 거기에는요, 이런 요인도 들어가겠죠. 재판을 계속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민주당 안에서도 저렇게 절반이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진짜 이재명 지지율이 도대체 얼마냐라는 겁니다. 어, 진짜 몇 퍼 얻어, 얻어가지고 득표율이 얼마가 되는지 진짜 이 미스테리를 반드시 풀어야 될 텐데요. 사십이 점 칠 대 사십사 점 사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거의 팔십오, 칠 점 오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 정도가 재판 계속해야 된다. 재판 계속하면 결국에는 이재명 아웃 되겠죠. 예? 그 많은 재판 중에 뭐 걸리는 게 한두 개이겠습니까? 근데 저들은 지금 재판 중단시키려고 말도 안 되는 법을 지금 만들고 있죠. 이거는 총통법이다. 황제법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황제는 총통이면 그게 가능하겠죠. 근데 대한민국 대통령은 그런 존재가 아니거든. 어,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당했고, 어, 윤석열 대통령도 탄핵당했습니다. 그런 존재입니다. 근데 이재명에게만 이런 특혜를 이제 허용할 수가 없겠죠. 이거는요, 분명히 여론의 거대한 역풍을 맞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재명 혹은 그쪽 이제 개딸 측근들, 어, 그들로서도 아마 시-, 상당히 신경이 쓰이겠죠. 자, 이런 여론, 자, 격번, 격변, 법원, 검찰, 이재명 재판 중지 여부가 기폭제가 될 것이다.
사법부 전면전 폭발 우려, 우려되고 있다. 지금 사법부 내에서도요, 판사들 내에서도 좌파들이 있거든. 뭐 우리법 연구회, 뭐 국제인권법 연구회 꼭 그게 아니더라도요. 전체 법관이 약 삼천여 명 된다 그러는데, 에, 그 중에 좌경화된 에, 좌익 성향의 판사들이 저거는 저는 한 천 명은 된다고 봅니다. 그 국제인권법 연구회까지 다 합쳐서 한 오백 명 된다고 보면요. 에, 우리법 연구회, 국제인권법 연구회 한 오백 명 합쳐서, 그리고 그 밖에 거기에 들어가 있지 않더라도 좌, 좌파화되어 있는 이념적 좌파, 정치적 좌파 성향을 갖고 있는 판사들이 한 오백 명쯤 된다. 그래서 한 천 명쯤 될 것이다. 에, 그리고 나머지 보수 성향도 뭐 한 천 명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좌 성향들은 적극적인데 이 보수 성향들은 음, 다소 어, 유순합니다. 적극적으로 뭔가 자신의 의자를, 의지를 이렇게 드러내거나 의사 표시를 하지 않죠. 가만히 있는 거지. 근데 샤이 보수야, 샤이 보수. 그러니까 이쪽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처럼 보이죠, 좌파들이. 그래서 중간에 한 천 명 정도는 뭐 이도 저도 아닌 상태일 겁니다. 자, 그런데 어쨌거나 이재명 재판 중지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법을 배운 사람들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도저히 이거는 납득할 수가 없는 일이거든. 저걸 놓고 이제 사법부 내부에서도 지금 어, 한번 전쟁이 한번 벌어져야 될 겁니다. 조희대의 의지가 진짜 중요한데요. 예, 저는 조희대 이분이 이제 보통이 아니라고 봅니다. 어쨌거나 에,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한 것 중에 최근에 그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그 사람이 결국 대법원에서 징역 칠 년 팔 개월 확정됐잖아요. 그게 언젠가 하면은 이재명이가 대통령 당선되고 그 다음 날입니다. 와, 우리 대법원도 정말 대단합니다. 어? 대통령 된 이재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화영을 그냥 끝내버렸어요. 근데 거기 그 재판 과정을 쭉 살펴보고 어, 판결 내용을 쭉 보게 되면요, 빼박입니다. 이건 이재명하고 완전히 지금 연결되어 있다니까. 보고도 여러 번 했어 벌써. 어, 그 이재명한테. 부지사가 당연히 그걸 보고하겠죠. 그런 걸 지난 선거 과정에서 어, 조금 더 핵심 이슈로 이렇게 부각을 시켰어야 되는데 에, 좀 그러지 못했던 게 조금 안타깝습니다. 사실 그걸 제일 무서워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재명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그 대북 송금건이다라고 합니다. 그거는 너무도 명백하기 때문에 그래요. 벌써 이화영이가 일 심, 이 심, 삼 심에서 전부 다 유죄가 됐고 그것도 굉장히 중형이잖아요. 근데 이재명과 그 저 이화영 지사와 부지사 간에 에, 이 보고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결재까지 다 했던 상황이라 그러면요, 이거는 이재명이 주범이고 이화영은 종범이 되는 거야. 종범이 칠 년 팔 개월인데 그럼 주범은 어떻게 되나요? 에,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어, 어떻게든 이 재판을 중지시키려고 하는 것인데, 음, 그지 지금 어쨌거나 이 저 이재명의 이 대북 송금건은 일 심도 지금 제대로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이제 갓 시작한 상황인데 이 모든 것을 지금 중지시키겠다라는 거죠. 만일에 이렇게 중지되면요, 이재명은 오 년 임기만 채우고 나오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
그 사이에 또 이 개헌을 할 겁니다. 그래서 사 년 중임 혹은 사 년 연임 뭐 등등 해서 어 어째 미국식이 되든 뭐 어떻게든 하여튼 어, 헌법을 개정해서 어 다시 출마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 것으로 봅니다. 이럴 경우에 에, 저들이 지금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우월한 수단, 특히나 선거 과정이 이게 공정하지 않, 않다, 무결성이 훼손되었다라고 지금 보는 상황에서 어떤 결과가 오겠습니까? 에, 자칫하면 이재명을 십삼 년간 어, 그 대통령 자리에 있는 것을 봐야 될지도 모른다라는 비극적인, 충격적인, 정말 어, 혐오스러운 어, 극악한 어떤 그런 상황이 이제 이렇게 예상이 되는 거죠. 때문에 지금 이재명을 당장 그 자리에서 끌어내릴 수 있는 물리력을 가진 것은 법원밖에 없어요. 사법 리스크. 여기서 이번 유월 십팔 일 날 그 파기환송심에서 아웃시키고 그게 바로 곧바로 어, 대법원으로 이제 갈 가능성이 큰데요. 에, 물론 저 이재명 측에서 그걸 또 delay 시키는 여러 가지 전술을 구사할 겁니다. 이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어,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그걸 확정시켜주면은 이재명은 내려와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물론 그 당시 그, 그런 상황에서도 이재명이나 개딸들은 버틸 겁니다. 어, 국민들이 이미 뽑았다. 우-, 우리는 사면 받았다. 이러면서요. 어, 이런저런 여러 가지 내전 상황을 유도할 것으로 보는데, 자, 아무튼 지금 이게 이재명을 둘러싼, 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유, 우파 유튜브에서 많이 이야기했던, 어, 트럼프발, 미국발 큰 것, 그것은 글쎄요. 이제는 상당히 이제 쉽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분명히 물건은 있거든요. 물건은 있는데 이 트럼프라는 인물이 바이든하고 달리, 바이든은 정치인이고 트럼프는 여기 사업가잖아요. 비즈니스맨이거든. 어, 스타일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걸 갖고, 어, 자신의 그 협상 카드라든가 전략 무기로 활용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그걸 갖고 바로 우리 대선이라든가 이번 대선이라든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한번, 어, 던졌으면은, 어, 또 여기 우리 한국만큼은 상당히 다른 쪽으로 세상을 이렇게, 에, 움직일 수가 있었을 텐데, 에, 어쨌거나 뭐 트럼프는 그걸 그냥 움켜만 쥐고, 어, 가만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과 뭐 통화도 한 것 같고 지 세븐 회담에 또 초청을, 물론 초청을 원래 하게끔 되어 있었대요. 그래서 이재명이라고 또 안 하기, 안 하기도 그러니까, 에, 그냥 한번 끼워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지금 이재명하고 트럼프가 지금 전화 통화를 했다라고 해도요. 에, 여기 제가 트럼프 이재명하고 이렇게 영어로 구글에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이 관련 뉴스가 거의 없어요. 에, 둘이 만났다라는 그, 그 공식적인 미국에서 나온 뉴스들이 거의 없습니다. 에, 이걸 보더라도 어, 이들이 전화를 한 것 자체가 거짓말이다, 아, 구라다, 아, 사기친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는 것도 어, 무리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 모든 언론은 전부 다 하나도 예외 없이 심지어는 우파 언론조차도 뭐 데일리안, 뉴데일리 뭐 이런 데서까지도 이 통화한 것으로 지금 보도가 되더라고요. 그걸 봐서는 어, 통화는 했을 것 같습니다. 짧, 짧게라도. 다만 통화는 했지만 통화의 질이 서로 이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었을 것이다. 조금 이렇게 뜨악한 느낌도 들고 뭔가 이렇게 심드렁한 그런 상태에서 어, 형식적 전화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죠. 자, 아무튼 미국에서도 그렇고요. 주요 우리 우방국에서도 이재명의 당선을 지금 의심의 눈초리로 보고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적극적으로 뭐 메시지를 보낸다거나 전화를 걸어서 뭔가 축하해 준다거나 이런 분위기는 아니거든. 그래서 이재명이 지금 똥줄 타는 겁니다. 국제사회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상황이 되면은 어, 나중에는요, 자기 뒷배가 만일에 있다, 어, 친중이다, 뭐, 뭐 친북이다, 뭐 그런 게 있다 칩시다. 어쩌면 어, 그들로부터도 배척받을 수도 있겠죠. 자칫하면은. 그래서 이재명을 지금 아웃시킬 수 있는 것은 우리 사법부에서 그 재판을 통해서 아웃시킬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겠지만 어, 결국에는 어, 미국이 갖고 있는 그 주요한 어, 충격적 어떤 비밀, 서런 어떤 카드, 그것이 한 번은 등장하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지 세븐 회담에서 이재명이 어떤 대우를 받는지, 에, 그리고 또 거기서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보면요, 에, 이런 것은 더욱더 명확해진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저는 이재명은 지금 벼랑 끝에 서 있다라고 봅니다. 대통령은 됐지만 절대 이 순탄하게 호시탐탐 어, 노리는 주변 어, 어떤 그 정책들도 이, 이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자리를 그냥 탄탄대로 질주하듯 그렇게 하기는 어렵다. 에, 상당히 많은 그 변곡점이 생길 겁니다. 이런저런 어떤 어, 그런 그 뭐 돌발 상황 속에서 어, 조기에 무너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럴 경우에 예, 도저히 이재명으로는 안 되겠다라는 판단이 있을 때 트럼프가 이, 이 사람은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버릴 때는 또 확실히 버린다고요. 정치인 출신들은 어, 정치인답게 행동하겠죠. 근데 트럼프는 정치인으로 보기보다는 사업가로 보는 게 확실히 맞습니다. 사업가는 자기에게 이익이 있으면은 계속해서 뭔가를 또 이렇게 붙들고 있을 거고요. 그게 이익이 안 된다 싶으면 그냥 어, 던져버린다. 자, 이재명의 운명은 우리 조희대 대법원과 그리고 또 워싱턴의 트럼프 행정부가 쥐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